안녕, 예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이고 이제 여름이니까 여름 메이크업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laughs> 음, 지금 피부 상태가 진짜 매우 최악이에요. 트러블이 장난 아니게 나오. 하여튼 최악인데 그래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럼 일단은 스킨케어부터 해줄게요. 저는 오휘 스킨을 먼저 써줄게요. 일단은 오휘 로션 발라줄게요. 에어컨 소리가 많이 시끄러울까요? 너무 더워서 켰는데 영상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꺼야 되겠다. 일단은 자, 그리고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지금 잘 찍히고 있는지 초점이 잡히고 있는지도 안 보여요. 그래서 모르겠지만 한번 일단은 해보긴 할게요. 지금 시간이 늦어서 나갈 계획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선크림은 제외하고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로아셀 파운데이션이랑 어, 입생 파운데이션을 같이 섞어서 발라줘요. 항상 섞어서 발라줍니다. 그래서 지금 잘 발리는 건지 지금 살짝 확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저는 이렇게 묻혀서 그냥 퍼프로 제가 여름에도 완전 악건성이라서 촉촉한 걸 발라줘야 돼요. 초점이 잘 잡히고 있나요?
이렇게 지금 피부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저는 다이소 파우더인데 저는 그냥 이걸로 눈두덩이만 유분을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눈썹을 바로 그려줘요. 이렇게 저는 그냥 난, 났는 방향대로 그냥 그대로 그어줘요. 잘 찍히고 있겠지? 이렇게 그냥 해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제 최애 다이소. 다이소가 빠질 수가 없죠. 옛날부터 첫 영상 때도 다이소로 했던 것 같은데 다이소는 성명이 그냥 이걸로 옆에 살짝만 좀 진하게. 다, 제가 원래 쓰던 거는 단종이 된 것 같아서 새로운 걸로 사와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또 끝에만 살짝 진하게 해줘요. 이러면 눈썹이 끝났고 이제 자, 이거 제가 항상 쓰는 투쿨포스쿨 쉐딩인데요. 여기 코 쉐딩을 해줘요. 초점이 맞춰지긴 하죠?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다음에 렌즈를, 투명 렌즈를 끼고 해야 되겠어. 이렇게 하고 여기 입술 해주고 저는 이걸 샀습니다. <laughs> 에뛰드하우스 팔레트인데 해변에선 코코넛을 일단은 먼저 베이스로 깔아줘요. 저는 손으로 이렇게 해서 잘 보이시나요? 죄송해요. 제가 메이크업을 촬영을 잘 못하겠어. 이렇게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시럽 빼고 테이크아웃을 살짝만 묻혀서 여기 새끼손가락 꼬리에 여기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제일 끝에 피치 페퍼 솔트로 이 눈 앞머리를 이렇게 해줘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샤샤샥. 이렇게 앞머리에 컬을 얹어줍니다. 그리고 어, 뷰러를 해줍니다, 저는. 근데 뷰러 이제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한 삼 년 정도 써서 여기가 지금 다 까져서 맨날 뷰러를 할 때마다 눈썹이 뽑혀요. 그래서 이젠 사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이렇게 뷰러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마스카라를 해줘요. 키스미 마스카라. 진짜 키스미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전 이렇게 다 덜어줘요. 마스카라를 해줘볼게요. 저는 보이시겠죠? 그냥 쓱쓱쓱쓱 한 번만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밑에는 해줄 때도 있고 잘 근데 귀찮아서 잘 안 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는 이거 다이소 그게 또 나타났죠? 다이소 걸로 다시 여기 눈 라인을 잡 이렇게 여기도 살짝 내려주는 식으로. 저는 항상 달라요, 이거 두 개가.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쓰리씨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여름이니까 약간 이렇게 활발하게 보이고 싶어서 좀 요즘엔 진한 걸 발라요. 그렇게 진하게 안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리고 립은 쓰리씨 립을 발라줄 거예요. 요즘에 입술이 다 터가지고 상태가 말이 아닌데 발라줄게요, 일단은.
입술 각질 때문에 효과 보이지가 않네요. 자, 그러면 메이크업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